오늘은 코리아 퍼블릭 코스에 왔습니다. 네 시 사십구 분 티업인데 지금 네 시 이십 분 이제 슬슬 이동하려고요. 오늘 같이 동반 라운딩을 하게 될 저의 동창 친구입니다. 저번 라운딩에서 저를 지금 이겼다고 굉장히 저를 깔보고 있는데 오늘 다시 이 차전 붙습니다. 여기 코리아 씨씨도 근 한 십 년 만에 온 건데 들어오는 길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모든 게 좀 낯섭니다. 그래도 들어가는 입구는 똑같네요. 코리아 퍼블릭은 여기 굴다리를 밑으로 내려가서 바로 이제 일 번 티박스가 나와요. 친구, 오늘 어떤 각오로 경기에 임하실 예정이세요?
뭐 기본 실력으로 상대해줘야지 뭐.
반말 여기 지금 저 예, 녹화 중입니다.
아, 네, 방송입니까? 저 찍지 마세요.
일 번으로는 파파이브요. 친구 볼은 저기 잘 갔고요. 어? 제 거는 저기 언덕에 걸려. 아, 이 기선제압 해야 되는데. 지금 구십일 미터, 아, 백. 알았어. 백 미터. 채를 또 잘못 갖고 왔어요. 구 번 갖고 왔어야 되는데. 역시 짧았어요. 지금 친구는 이글 퍼시고 저는 버디 퍼시요. 와, 아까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볼. 오케이.
Thank you. 파. 친구 넣으면 이글이에요. 그냥 버디만 해.
어림없는 소리.
야, 아깝다. 아유. 아, 무슨 오케이야. 열심히 해. 잘해. 빨리 빨리 해. 이거 넣으면 파야.
야, 이거 왜 이래.
아, nice 파! 어우, 이번에 친구가 이글 퍼팅을 남겨놔갖고 약간 시겁했었어.
야, 그 짧은 거리를.
너 그거 못 넣을 것 같더라고. 야, 그리고 여기가 옛날에는 그린 느렸는데 지금 안 느려.
아, 그러니까 니 빨라 빨라.
그지? 그린 조금 빠르지? 그냥 마음속으로 이글 했다 쳐. 잘 쳤어. 잘했어. 네 주제에 뭐 그 정도면 잘한 거지.
가졌어.
알았어. Nice 파. 자, 일 번 홀은 파 파로 비겼고, 이 번 홀은 짧은 파포예요. 여기 이백육십. 그래서 티샷을 이백 보군 정도만 하라 그러셔가지고 저는 사 번 아이언으로 갈 겁니다. 저희 관역인데 보고 치면 돼요?
네, 속도물이나 오른쪽 보세요.
네. 아이고. 저는 사 번 아이언으로 공략했고 친구는 유틸 잡았습니다. 조금 걸렸는데 벙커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오케이. 이번에 친구는 벙커에 들어갔고 저는 칠십 미터의 페어웨이 안착입니다. 이번 거는 아까보다 lie가 평평해서 샌드로 직접 공략이 가능할 듯요. 이번에 삼 번 홀 파쓰리 백십 미터 골프덕. 좋다.
오, 짧어.
친구 어프로치 남았고 전 퍼팅. 잘 푸덕. 잘 푸덕. 아씨, 들어가는 거 아니야? Oh my God! Nice 버디! 제가 볼 때 제 친구 오늘 미친 것 같아요. <laughs> 저런 애가 아닌데. 일 났어요. 일이 났어요. 감사합니다. 파했습니다.
좀 전에 버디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어프로치 할 때 딱 그 치는 순간 들어가는 걸 느꼈습니까?
아, 붙을 줄 알았습니다. 아, 근데 들어갔네.
아, 붙을 줄 알았는데 공교롭게 그게 또 들어가 버렸군요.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짱나게. 예. 평생 쓸 운을 오늘 다 쓰신 것 같습니다.
어, 아직 몇 홀 남았으니까 보여드리죠.
네, 사 번 홀 파파이브 요렇게 생겼습니다. 친구가 좀 전에 버디에서 들떠 있으니까 요번에 오비 예상합니다. 나와라 오비. 우와! 약물 복용이 의심스럽습니다. 아, 밀렸다 씨. 너 연습장 몇 번 갔다 왔어?
두 번.
이렇게 칠 애가 아닌데.
내 바꿨다고 그랬잖아, 스윙을.
넌 스윙폼 바꿨다는데 하나도 바뀐 게 없어.
그래? 아, 아무도 모르게 바꿨지.
요번엔 슬라이스가 났어요. 지금 남은 거리는 백삼십이고 여기 약간 오르막 라이라 갖고 카메라 여기다 놓고 가서 찍어 올게요. 채를 좀 짧게 잡고 힘 빼고 조금 짧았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오늘 친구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저거 가서 이거 파파이브야?
어, 파파이브야.
이, 오늘 얘 이글 할 것 같은데 지금. <coughs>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거리 한 이십오 정도? 아까 철푸덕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서 조금 부담돼요. 철푸덕 나올까봐 머리 들어가지고 친구 라이까지 보여주게 생겼습니다. 쓰리 온 완장하겠네. 아, 근데 저게, 저게 커요. 본대로는 잘 갔는데 아까비. 친구는 저거 넣으면은 이글입니다. 뭐 설마 이글 하겠습니까, 그죠? 아, 요, 요번엔 친구가 라이를 보여줄 겁니다. 아, 역시 뭘 좀 아는 놈이에요. 나이스 파 예상합니다.
우후! 어디?
Nice 버디. 앞만 봐도 약물 먹은 것 같아요. 지금 저렇게 칠 수가 없어. 아, 씨. 이거 파퍼신데. 아, 보기했습니다. 자, 이제 오 번 홀 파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어두워져서 조명이 켜지기 시작하네요. 요번엔 친구랑 비슷한 데 갔는데, 뭐 친구는 어차피 드라이버 쳤고 저는 우드에서 또 뒤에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같이 있다.
진짜?
세상에. 아이고!
이거 셌다.
넘어갔다. 아.
치기 전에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게 티가 났어요. 자, 이제 곧이어서 반격의 샷을 준비합니다.
오!
오케이. 뭐 그린 주변에 갔습니다. 됐습니다. 체중 왼발에다 놓고 툭 앞에 엣지 쪽에만 맞추면 됩니다.
나이스 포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네 타 차인데 좀 줄일 수 있는 찬스입니다. 친구가 여기서 한 오 파타 정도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마크! 마크! 한 타 줄였습니다. 자, 이번엔 육 번 홀 파쓰리 내리막 백 미터 보라고 캐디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친구는 지금 홀인원 하겠다고 쌩 난리를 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넌 죽을 때까지 홀인원 못한다고. 자, 이번 홀은 드라이버 티샷 금지. Good shot. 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일로 와, 직세.
야!
Thank you. 넣으면 버디. 들어가라 그냥. 아까비. Nice on.
자. 야. Nice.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진짜 오케이?
어.
Thank you. 아, 보기.
아, 아까워.
아까비 보기.
조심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나인홀입니다. 굉장히 넓은 페어웨이에 파파이브. 감사합니다. 어쭈구리.
오, nice 컷. 거리가. 오케이.
오케이, 갖고 한번 해볼게. 그럼 나 파.
나 버디 펫이야.
알어, 잘해. 여러분, 저는 그냥 loser예요, loser. 아, 이제 진짜 골, 골프도 못 치고 유튜브도 못 하고
제가 여덟 타 차이로 이겼습니다.
졌어요.
나인 홀에.
이제 십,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에 올 시즌 마지막 힐드로사이 씨씨에서 칠 건데 별로 기대 없습니다. 그냥 저는 오늘 그냥 loser가 된 걸로 그렇게 끝. 다음 라운딩 때 뵐게요.
연습하고 덤벼라.
어, 짜증나.